자, 오늘은 대상의 이야기를 좀 드릴 거고요. 대상이 로우태그라는 자체적인 어떤 기준을 좀 만들었더라고요. 요거 좀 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시죠. 자, 대상이 저당하고 저칼로리에 부착하는 자체 엠블럼을 좀 만들었습니다. 그게 이제 로우태그라는 건데요. 어, 저당하고 저칼로리는 아시다시피 이제 식약청 권고 사항들이나 뭐 요런 것들을 어, 확실하게 좀 부합하느냐 부합하지 않느냐 뭐 요렇게 판단을 하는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지금 이제 순창고추장에 보시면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었던 순창고추장의 패키지와 똑같은데 지금 보면 엠블럼이 하나 붙어 있죠. 그래서 로우태그라는 이름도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저당이나 뭐 저칼로리 요 제품에다가 이렇게 자체적으로 좀 붙이겠다라는 요런 부분들을 좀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장류, 음용식초류, 소스류, 뭐 드레싱류, 자 등등 굉장히 다양한 카테고리에서 확장할 예정이고요. 어, 이번에 이 엠블럼을 부착한 제품들도 뭐 간장부터 시작해서 고추장 여러 가지가 좀 나왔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음, 저당하고 저칼로리를 반영해서 따라가는 건 똑같은데, 어, 요걸 자체적으로 좀 더 부각시킬 수 있는 부분들을 어, 활용을 했느냐 안 했느냐 뭐 요런 차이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대상 청정원이 어, 엠블럼까지 만들어 가면서 자, 이렇게 저당하고 저칼로리 강조하는 거 뭐 웰니스겠죠. 뭐 더 말씀드릴 게 있습니까? 어, 웰니스이기 때문에 사실은 더 나은 삶을 지향하고 어, 더 나은 목표를 지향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건강적인 건 필수기 때문에 사람들이 관심이 굉장히 많은 카테고리가 지금 저당하고 저칼로리잖아요. 그렇죠? 아니면 뭐 제로라던가. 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회사들이 포트폴리오 차원에서 육성하는 건 맞는데 이 육성의 방법이 어, 여러 가지 상황들이 조금 어, 나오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아, 이렇게 또 자체적인 엠블럼까지 만들면 좀 더 부각을 시켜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예, 그런 선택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제가 강의에서 굉장히 많이 강조드리는 내용이 하나 있는데요. 과거와는 양상이 조금 다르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과거에는 뭐 건강식이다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 뭐 대체를 하다가 또 바람처럼 사라지고 이런 부분들이 많았는데 지금 우리 저당 저칼로리 제로는 바람처럼 사라지는 게 아니라 지금 거의 기준이 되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다른 제품 카테고리가 하나 생겼다라고 보시는 게 이제는 맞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만약에 어 이런 거죠. 신제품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네, 일반 제품, 그 다음에 저당 저칼로리 제로 제품 이렇게 들어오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이런 변화가 다 웰니스에 대한 생각에서 비롯된 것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우리 대상이 이런 식으로 또 엠블럼까지 만들어서 웰니스 강조하는 거, 브랜딩 측면에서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제로하고 뭐 저당이나 아니면 저칼로리 제품이 너무 많아졌잖아요. 그렇다면 부각시킬 수 있는 다른 방법들을 좀 찾아야 되는데, 아, 예전에 올리브영도 이거 비건이라는 걸 자체적으로 이렇게 또 이렇게 강조했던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어, 이런 것처럼 아예 브랜딩화를 시켜서 우리의 이 메시지를 좀 정확하게 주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물론 장단점은 좀 있을 수가 있어요. 장점이라고 하면 방금 말씀드린 대로 좀 더 뚜렷한 부각이 가능한데, 단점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자체적으로 이런 엠블럼을 하게 되면 이걸 각인시키는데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수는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이게 각인이 잘 되었을 때는 생각보다 좀 좋은 효과들이 있기 때문에 아, 브랜딩 측면에서 어떻게 보면 각인 효과는 확실하게 좀 뽑을 수가 있겠다라는 생각들을 합니다. 그래서 이걸 트렌드 차원에서 보자면 뭐 비슷한 카테고리나 비슷한 제품들이 워낙 많은 시대이기 때문에 아, 이런 제품과 서비스의 틈바구니에서 뭔가 좀 새로운 것들, 아니면 뭔가 좀 더 나은 것들을 생각을 하려면 아, 반드시 이런 아이디어 아, 고민하셔야겠다라는 생각 아, 같이 한번 해봅니다. 자, 오늘 또 대상의 이야기로 두 가지 정리 드렸고요. 뭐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아, 사실상 이런 접근이 가까운 미래에 또 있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아, 만약에 또 사례가 나온다면 조금 비교해서 얘기해보는 것도 좋겠네요. 예, 그렇게 한번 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저는 조금 더 좋은 얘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